월급은 그대로고 집값은 비싼 와중에 필수 단백질 공급원 대표 재료 중 하나인 계란 가격만 떡상 중. 계란 특란 한 판의 평균 소비자 가격이 7,000원을 넘어섬. 심지어 계란 가격은 8월까지 강세를 보일 전망임. 3년 내 가격과 비교하면 10에서 16%가 높음. 그리고 1년 전보단 12에서 18% 오를 것이란 관측. 그럼 오르는 이유는? 계란 산지 가격이 폭등 중이라고 하는데 정부는 농가를 상대로 현장 점검에 나섰고 가격이 오를 만한 이유가 없다며 유통망 왜곡 및 대한산란계협회의 가격 고시 제도의 문제임을 시사. 대한산란계협회에서 정하는 기준 가격은 농가와 도매인이 가격을 협상할 때 최저 가격이 되는데 가격 인상 요인이 없음에도 협회가 최근까지 기준 가격을 30%가량 올렸다는 게 정부 입장임. 공정거래위원회는 계란 산지 가격 담합 의혹 조사를 검토, 상승을 멈춰줘요.